안녕하세요. LA의 비트슈아입니다. 우리들의 코인이 폭풍우가 휩쓸고 간 후 방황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지하로 숨을지, 아니면 벌떡 일어나서 집을 수리할지, 이번 주에 분위기를 파악하고 방향을 정해가지 않을까. 아직도 시장에는 공포가 가득합니다. 시장의 상황 함께 살펴봅니다. 먼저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현재 가격 55,892달러. 지금 시간은 7월 8일 오전 9시 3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 구간을 하방으로 뚫어버렸습니다. 200일 이평선, 피보나치 지지, 여기가 뚫리니까 이제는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죠. 빨리 힘을 비축해서 이 위로 올라서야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코인을 공포 분위기로 몰아넣었던 두 친구. 첫 번째는 독일 정부, 그리고 마운트곡스. 먼저 독일 정부부터 살펴봅니다. 이 친구들이 정신을 차렸는지 이제는 거래소가 아닌 트레이딩 회사로 코인을 보냅니다. 플로우 트레이더스. 플로우 트레이더스는 기관들을 상대로 거래를 대행해주는 회사입니다. 이제는 장외 거래를 통해서 코인을 처리하겠다, 이런 의지를 볼 수가 있죠. 독일 정부가 아무 생각 없이 코인을 막 급한 마음에 팔다 보니까 팔다가 가격이 자꾸 떨어집니다. 안 그래도 독일 정부 재정이 어려운데 이걸로 돈 좀 마련해 볼까 했는데 이거 손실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 압력을 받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하면서 깨달음을 얻은 거죠. 그래서 결정권을 가진 사람들을 잘 뽑아줘야 됩니다. 어처구니 없는 결정을 내리면 이런 황당한 상황이 생기는 거죠. 코인베이스, 비트스탬프, 크라켄 이런 거래소로 보냈던 코인들 중에서 아직 안 팔린 코인들은 얼른 회수를 한 상태입니다. 여러 매체에서는 독일 정부가 비트코인을 다시 샀다, 이런 뉴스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코인을 옮겨온 겁니다. 그래서 팔다 남은 비트코인을 다시 가져왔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마운트곡스에서 비트뱅크라는 일본 거래소로 비트코인을 이렇게 보냈습니다. 본격적인 반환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시장이 이렇게 공포에 빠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비트뱅크로 보냈던 이 주소로 계속 비트코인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거래소로 보낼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는 마운트곡스의 피해 보상 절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걸 분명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정확하게 이해한다면 그만큼만 걱정하고 불안해하면 될 텐데 지금 시장은 상황 파악이 안 되니까 필요 이상으로 과하게 오버해서 걱정하고 이 많은 물량이 14만 개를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 마운트곡스가 이게 한꺼번에 시장에 던져져서 전량 매도될 것처럼 지금 시장은 오버하고 있다. 자, 이 마운트곡스의 피해 보상이 단계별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1단계 7월에서 10월 7만 1000개 정도의 비트코인이 상환이 됩니다.
7월에 이게 다 던져지는 게 아니고 단계별로 1단계에서는 7월부터 10월까지 한 서너 달 정도 긴 기간을 갖고 이 정도의 비트코인이 나가는 겁니다. 전량이 아니고 7만 개 정도만. 그리고 2단계, 1단계 후 바로 진행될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것도 역시 부분 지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단계, 3단계는 몇 년 후까지 될 수 있다. 자, 다시 전체 보유량 14만 개 비트코인이 단계별로 지급이 되게 되는데 1단계에서도 이 물량이 한꺼번에 던져지는 게 아니고 서너 달에 걸쳐서 지급이 된다. 코인데스크의 기사입니다. 일부 고객은 지불금을 받기 위해 60일에서 90일 정도 기다려야 할 수도 있지만 거래소의 전 CEO인 마크 카플레스는 X의 코인데스크에게 직접 메시지를 보내면서 이것이 최악의 수치임을 확인했습니다. 늦어지면 60일에서 90일 정도 기다릴 수 있다. 뭐 그러면 이거보다 더 늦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죠. 마크 카플레스는 마운트곡스의 CEO입니다. 제드 맥케일럽한테 이 마운트곡스를 돈 주고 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믿을 만한 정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1단계에서 비트코인이 이 정도 풀린다라고 하면 대략 서너 달에 걸쳐서 이 정도 물량에서 어느 정도 그럼 시장에 매도가 될까? 많은 분들이 아, 나 같으면 판다, 뭐 반 정도는 판다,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피해자들 중에 잊어버린 사람들, 계정 정보를 잊어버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너무 오래돼서 패스워드를 까먹거나 포기해버린 사람들도 있겠죠. 그리고 사라진 사람들, 이 세상에 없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겠고, 그리고 세금 때문에 많은 양을 팔기가 부담스러운 사람들도 있겠죠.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몇십 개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100명보다 몇만 개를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의 결정이 더 중요하다. 30%가 넘는 세금을 내고 과연 팔까? 세금을 덜 내든지 나중에 내든지 다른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10년 전에 비트코인에 투자를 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10년 동안 비트코인의 퍼포먼스를 계속 봐왔습니다. 그러면 그냥 무작정 팔지는 않을 테고, 그리고 지금 가격에 팔기는 좀, 비트코인이 뭐 1억 이상 올라갔다면 고민을 하면서 좀 수익 실현을 하겠지만 지금 가격에는 그다지 매력을 느끼지 못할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그리고 이 맨 마지막 클레임 에이전트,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마운트곡스 피해자들에게 비트코인을 받을 수 있는 그 권리를 사겠다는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클레임 에이전트라고 합니다. FTX나 셀시우스 피해자분들은 잘 이해를 하시죠. 기다리기 힘드니까 그냥 권리를 조금만 싸게 할인해서 넘겨주면 기다릴 필요 없이 지금 당장 현금 준다, 이런 조건인 겁니다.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100개를 물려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이 클레임 에이전트가 와서 기약도 없이 그냥 기다리는 것보다 조금 할인해서 나한테 넘기면 현금 당장 줄게, 지금 줄게, 이렇게 얘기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까요?
언제 받을지도 모릅니다. 7월 달이라고 하는데 진짜로 그렇게 될지 또 1년, 2년 지나가면 어떡합니까? 그런데 한 30% 할인해 준다 그러면 할만하겠죠? 70개 가격 받고 당장 돈 생기면 그 돈 가지고 다른 데 투자할 수도 있는 거고 또 다른 코인을 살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상을 받을 때쯤 되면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가격보다 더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권리를 팔아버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당장 돈이 급한 사람들도 있을 테니까 분명히 아마 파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자, 만약에 여러분이 클레임 에이전트라고 한다면 목적이 뭐죠? 이 차익을 노리는 겁니다. 이 채권에 대한 비트코인은 결국은 받게 될 테니까 100개어치 비트코인을 80개 가격에 주고 샀다면 시간만 지나면 20% 수익은 바로 올리는 거잖아요. 너무 좋은 딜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만약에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어떡할까요? 그러면 큰일 나죠. 그러면 이 비즈니스 모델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hedging을 합니다. Hedging. Hedging이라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든 말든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을 올리는 겁니다. 어떻게 hedging이 가능할까요? 예를 들어서 100개에 해당하는 채권을 샀다면 그만큼 숏을 치면 됩니다. 숏. 그러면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면 이 가지고 있는 채권의 가격이 올라가니까 좋고 떨어지면 숏친 가격이 올라가니까 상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든 말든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숏을 쳐놓은 비용이 조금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시장이 뜨거울 때는 숏을 쳐놓으면 이자까지 받아요. 그러니까 나쁜 딜도 아니고. 자, 이제 이 클레임에 대한 비트코인 보상을 받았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100개를 보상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 에이전트는 이 100개를 전량 매도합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숏 포지션을 다 정리. 그러면 원래 의도했던 대로 20%의 수익은 무조건 올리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숏 포지션을 정리했다라는 건 어떤 의미죠? 비트코인을 100개를 사서 갚는다는 얘기입니다. 보상으로 받은 비트코인은 팔았고 숏 포지션 정리하기 위해서 비트코인 100개를 사서 갚고, 그러니까 시장에는 새로운 매도세가 전혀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사람들이 이 클레임을 두 달 전에 샀다면 두 달 전에 숏을 쳐놨으니까 그때 매도 압력이 벌써 생겨버렸습니다. 벌써 선반영이 되어버렸다. 이 클레임 에이전트가 가지고 있는 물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아직 파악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FTX 사례로 봤을 때 유의미한 비중이 아닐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마운트곡스 물량에 대한 내용을 조금만 심도 있게 파보면 그렇게 암울한 상황이 아닙니다. 물론 매도가 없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지금 시장이 느끼는 것처럼 그렇게 공포스러운 상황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은 시간이 지나면서 피해 보상이 시작되면서 슬슬 사람들이 느끼기 시작하겠죠. 그리고는 시장에 반영되게 될 겁니다. 자, 이제는 아까 말씀드린 FTX 피해 보상 규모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FTX 피해 보상 규모가 마운트 곡스보다 더 크다 이렇게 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FTX 피해자들에게는 현금으로 지불됩니다. 그리고 이 피해 보상 규모의 아주 큰 비중이 다시 재투입될 거라고 시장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FTX 피해자분들이 대부분 다시 코인을 살 거다라는 의견을 주시고 계십니다. 자, 이 FTX 피해 보상 규모, 아직까지 모인 자금의 규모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160억 달러가 넘습니다. 마운트곡스 피해 보상의 1.5배입니다. 자, 이 피해 보상은 두 그룹으로 나눠져서 나가게 될 것 같은데요. Convenience class, 5만 달러 미만의 클레임, 여기에 대해서는 118%가 지불될 걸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5만 달러 이상에 대한 클레임, 여기에 대해서는 127%에서 142%까지 보상이 나갑니다. 그럼 보상은 언제 나갈까? 최종 결정이 나고 나서 60일 안에, 그리고 5만 달러 이상은 올 말까지 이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중요 날짜를 살펴보면 8월 16일까지 피해 보상에 대한 마지막 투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10월 7일에 판사의 최종 결정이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자, 그러면 올 말 언제 FTX 자금이 시장에 다시 유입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올 말이면 미 대선까지 겹치게 됩니다. 미 대선은 코인에게 매우 유리할 수 있다. 가능성이 있다. 자, 미 대선, 금리 인하도 뭐 있게 될 테니까 금리 인하는 시간의 문제일 뿐 필연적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에 FTX 보상까지 겹친다면 어쩌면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아찔한 상황이 올 수 있을까요? 뭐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일단 기대를 해봅니다. 제가 너무 과한 희망을 품고 있나요 지금? 같은 정보를 가지고도 다른 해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즌 종료! 이렇게 외치시는 분들도 한두 분이 아니십니다. 뭐 저는 정보만 드릴 뿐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FTX 피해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영상 아래 의견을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올해 안에 보상을 받게 된다면 어떻게 하실 건지, 재투자를 하실까? 아니면 이거 들고 그냥 더 이상 코인은 잊어버리고 떠나실 건지 의견을 주시면 많은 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